경찰차 한 대가 학원이 있는 상가 건물 앞에 멈춰서고 경찰관이 내립니다. 지난달 십구일 밤 이 건물 여자 화장실에서 초등학생이 불법 촬영을 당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자 한 남학생이 따라 들어왔고 뒤이어 찰칵 소리가 났다는 겁니다. 여학생이 소리를 지르자 남학생은 곧바로 달아났습니다. 그런데 도주한 남학생, 알고 보니 지난달 이십오일 대전 문화동 상가 건물에서 삼십 대 여성을 불법 촬영을 하다 적발된 초등학생 A군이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속 인상착의를 확인한 결과 지난번 대전 문화동 상가에서도 같은 범행을 벌인 초등학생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과 이십오일 엿새 간격으로 불법 촬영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저한테는 안 찍었다. 처음이다. 그러니까 찍으려고 했으나 제가 바로 핸드폰을 일어나서 치는 바람에.
A군의 범죄가 계속되는 동안 경찰 수사 상황이 교육당국에 통보되지 않은 것도 문제입니다. 교육청의 수사 개시 통보가 이뤄지지 않으면서 A군은 지금까지도 평소와 다름없이 정상 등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은 학교 밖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 알기 어렵고 경찰이 개인정보 등 수사 내용을 공유할 의무가 없어 알지 못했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은 추가 범행 가능성이 높은 만큼 가해자가 아동 청소년이라는 이유로 수사 과정을 무조건 비공개할 게 아니라 관련 기관과 적극 공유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수사기관에서도 아동청소년 사건 경우에 학교에 좀 알리고 같이 지역사회에서 학교랑 행정이랑 경찰이랑 같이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 시스템으로.
한편 대전경찰청은 포렌식 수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피의자 조사를 통해 범행 동기와 영상 유출, 공범 여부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